<laughs> 이렇게 돼. 그럼 AN은 0이 되면 안 돼. n차식이라고 했으니까 AN은 0이 아니야, 여러분. 최고차에서 0이 되면 n차식이 아니잖아. 그러면 NAN 빼기 AN이니까 n 빼기 1 AN이 3과 같아야 되는 거지. 맞죠? 얘가 0이 아니니까 n은 몇 차식이어야 돼 또? 2차식일 거 아니야? 좌변과 우변이 차수가 같아야 돼, 안 같아야 돼? 같아야 돼. 그럼 n의 2의 값을 딱 대입하면 an은 얼마? 3이라는 것도 확인이 가능해.
N이 왜 2예요?
어? 우변의 차수가 2차. 좌변의 차수는 요 n차잖아.
아, 아, 네, 네네.
맞아, 안 맞아? 차수를 찾을 수 있어야 돼. 이 문제는 분명 2차라는 조건이 주어졌지만 시험에서는 주어진다, 안 주어진다?
대박. 안
안 좋아진다.
안 주어진다고. 이해갔어요? 그럼 여러분 이렇게 놓고 풀어야 돼.
네.
그러면 fx가 2차라는 걸 찾았고 fx의 x의 제곱의 계수가 3이라는 것도 찾았지. 그럼 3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놓고 다시 미분한 놈과 이 식을 때려 넣어서 전개해서 찾아. 항등식이야. 근데 여러분들 할 수 있어 없어?
음,
오늘 여기까지.
있어요.
아, 가기 싫어요?
아니요?
수고하셨습니다.
늦게 끝내서 미안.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<laughs> 잘 이해가 안 된 친구들, 막 아까 막 졸고 했던 친구들.